안녕하세요. 활짝 충북 교육 소식의 박영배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청주, 보은, 옥천, 영동의 중고등학교 학생대표와 충북학생참여위원회 대표위원, 학생 백육십여 명이 참석한 이천십구 청주 남부권 학생 원탁 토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토론회에서는 학생 여덟, 아홉 명으로 구성된 스무 팀이 학생 원탁 토론회 주제인 학교 자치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듣고 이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하며 다양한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토론이 끝난 후 학생 원탁 토론회에서 논의된 정책을 학생들이 제안하면 교육감이 이에 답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교육 현안에 대한 자유로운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김병우 교육감은 앞으로 학교 자치에 대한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의 의견을 청취해 학생들이 학교의 당당한 주인이 되고 미래 역량을 갖춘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충북 도내 중학교 교원들의 진로 진학 상담 역량을 높여 현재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자신의 재능과 흥미에 따라 스스로 고등학교를 선택하도록 도움을 주기 위한 충청북도 고등학교 진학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 이천이십 학년도 고등학교별 학생 선발 방법, 중학교 내신 성적 산출 방법, 평준화고 학교 배정 방법, 고입 전형 주요 일정에 대한 설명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이번 설명회가 향후 중학교 학생 학부모들이 스스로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데에 기여할 것이며 올 후반기에는 학교로 찾아가는 고입 설명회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주관하는 전국청소년과학탐구대회의 충북 예선대회인 제삼십칠 회 충북청소년과학탐구대회가 충청북도 자연과학교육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융합과학, 항공우주, 과학토론, 메카트로닉스 네 개 종목을 학교 급별로 나누어 운영되며 자연과학교육원에서 융합과학과 메카트로닉스 대회가, 충청북도 진로교육원 체육관에서 항공우주 대회가 열렸습니다. 각 부문 우수학교 열여덟 개 팀은 오는 팔월 말에 열릴 전국 청소년 과학탐구대회에 충청북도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한편 충북은 지난해 전국 청소년 과학탐구대회에서 금상 세 팀, 은상 한 팀, 동상 두 팀, 장려상 두 팀 등 참가팀 모두가 입상하는 우수한 실적을 거뒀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